전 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오늘은 홍글러브 중이 이성휘, 청글러브 일반 장광익 선수, 우리 이성휘 선수의 야 덩치도 큰 놈이 자꾸 카메라 앞으로 오는 니 눈치도 없나 심판이 임마. 저쪽 가라. 저쪽 반대쪽으로 가라니까. 그래. 우리 이성희의 <laughs> 실력 향상을 위해서 장광익 선배가 나이만 선배지 운동 경력은 우리 성희가 선배입니다. 우리 성희는 1년 전에 이미 유단자입니다. 복싱 유단자. 네. 지도 스파링 해주고 있습니다. 성희야, 그렇게 좀 자꾸 방어 위주로 하면 지훈이한테 개맞듯이 맞는데 적극적으로 해.
네.
형이 니보다 체력은 확 떨어진다.
다치지 말고 해봐.
계속 몰아붙여. 아까 원준이 형아가 뭘 치니까 저 형이 억하고 가더노. 성희야. 아니 바디를 치니까 가잖아. 얼굴은 헤드기어도 하고 잘 맞지도 않고 눈도 있기 때문에 맞아도 별로 안 아파. 헤드기어가 없는 바디를 노려야지. 위 아래 위 연타를. 옳지. 계속 밀어붙여. 어깨빵 넣고. 그렇지. 옳지. 자, 형이 이제 지쳤잖아. 형이 지쳤을 때 계속 맞고 맞으면서도 밀어붙여. 그러면 니한테 성기가 와. 쫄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어허, 맞받아 치주라니까. 연타 치고 들어가. 옳지. 그렇지. 위병하면서 어퍼커트 치고 뒤로 빠지면 안 돼. 위병하면서 어퍼커트도 치고 ducking하면서 훅도 치고 다양하게 해. 썩바, 백 원투 다양한 기술을 보여봐. 형은 그런 기술 모른다. 라스트 20초. 성희야. 자꾸 물러나면 네가 불리해. 옳지. 몰아붙여. 옳지. 그렇지. 봐. 형이 이제 딩기 나가잖아. 성기를 잡았다. 그렇지. 자, 계속 뒤로 빠진다. 이제 배치는 이제 얼굴까지. 신발이 스톱 해.